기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기본.
뭐,
여자 제자리 돌기, 남자 삼각 스텝.
오늘, 오늘 두 번이나 만났네.
비켜서. 자, 어깨를 겁니다. 남자 뒤로 빠지면서 하나, 둘, 셋, 찍고, 여자 두 바퀴.
세 번 만나면 되겠지.
하나, 둘, 셋, 다섯.
저 북이 갔다
그 다음에는 손 바꿔서 허리 안기.
어?
응?
경작시가 돼.
하나, 둘, 셋, 찍고, 다섯.
그랬는데, 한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부터 알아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남자 비켜서 목 감기예요.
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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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마을.
뒤로 빠져서 셋, 넷, 다섯. 손 바꿔서 손 힘 빼시고
적천마을.
멀리 갔
다섯.
왜, 거기 왜?
하나, 둘, 셋,
응?
저, 그거 요양보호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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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저, 중동에서 생겼는데 어떤 여자가 거리 요양보호사.
넷, 다섯. 똑같이 하겠습니다. 네 번. 하나, 둘, 셋,
천마을.
그거 간다고?
넷. 손을 풀으셔야 돼, 미리.
어, 다른 사람, 다른 사람 있어. 그거
하나, 둘, 셋. 힘주지 마시고. 하나, 둘, 셋. 여자 제자리 손목으로 돌리시고, 하나, 둘, 셋.
일찍까지 그 일곱 시, 일곱 시 십 분에 가.
어깨를 걸 거예요.
아침에 지금 벌써
일곱 시 십 분쯤.
하나, 둘, 셋. 찍고 뒤로 커트.
아침, 아침 챙겨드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셋, 넷, 다섯.
제 원하는 시간들이 있어.
똑같이 두 번째 남자가 뒤로.
아침에 오라고 가라. 점심 때
하나, 둘, 어깨. 하나, 둘, 손. 하나, 둘, 어깨. 뒤로 빠져서 여자를 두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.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손목치기죠. 하나, 둘, 셋, 넷. 두 번 가서 여자를 항상 돌리세요. 손 힘 빼시고 어깨, 하나, 둘, 어깨, 하나, 둘, 어깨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남자가 제자리 돌아서 하나, 둘, 셋 찍고 비켜서 등 뒤로 허리 안기 앞으로. 하나, 둘, 셋, 뒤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돌리고 셋, 넷, 다섯. 그 다음에 두 손 여자를 넘겨요. 하나, 둘에 넘기고 어깨를 풀어서 트위스트. 비비지 마요. 이렇게 안 돌려도 돼요. 그냥 하라고.
돌려, 돌려.
열심히 몇 번 돌리, 돌린다.
돌려, 돌려.
그 다음에 세 가지 포즈.
돌려.
첫 번째 오른쪽 하나, 둘, 셋. 두 번째 포즈 어깨 동무하시고 남자가 뒤로 빠지면서 네, 힘들어 맞아요. 하나, 둘, 셋. 허리 안기. 하나, 둘, 셋, 다섯. 풀어서 하나, 둘, 손 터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. 기본. 이렇게.